구독 눌렀어?
안 눌렀는데.
딴따라딴딴딴딴딴 따단딴. 이 브금 아시는 분 있으면은 제보 바랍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유튜브밖에 안되는 렐장입니다. 제가 궁금해서 본인 검색을 해보다가 이 뭐야 이게, 이, 이거 뭐야 이거. 자, 님들이랑 이거 같이 보려고 아직 안 누름. 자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일단 영상에 소리가 없네요. 님 자막이 너무 하야이에요. 유쿠리 시대 구독사이. 구독자 애칭 정하셨나요? 과연 렐장님의 답은? <laughs> 없습니다. <laughs> 와, 제가 말하는 거 존나 사이코 같다. 얼굴에 감정이 안 느껴지는데? 어, 야, 그럼 지금 정할까? 강냉이야 너네. 배속 좀 줘볼게요. <laughs> 상남자는 그런 거 안 정합니다. <laughs> 어, 끝이 아니라고 하네요. 뭐 더 있어? 스타님, 현아님이랑 며칠? 저기요, 국립국어원에 따르면은 몇일이라는 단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. 며칠이 올바른 표기법이에요. 아예 무다시간 엎드려서 자는 티 내지 말란 말이 꼴통 양아치 새끼야. 죄송합니다. 현아님이랑 비즈니스 컵이 하던데 사실인가요? 네. <laughs> 현아님을 여자로 생각하신 적이 없습니까? <clears throat> 아니, 다들 왜 이렇게 나보다 현아한테 관심이 많아? 아하, 역시 위기를 잘 모면하는구만 그래. 흥? 뭐 이런 거 한두 번이야? 오 씨발 뭐야 이거. 자, 그리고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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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습 ladder에서 유튜버 대괄호 열고 대괄호 닫고님을 만났습니다. 썸네일만 보면은 이게 가려져 있지만 저거 왠지 나갔거든? 아, 잠깐만 잠깐만, 나 맞네 이거. 저거 저기 해시태그. <laughs> 아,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쉽지 않네.
맞네, 나 맞네.
아, 이래가지고 나 이십사 시즌 할 수 있겠냐?
소리는 끄도록 하겠습니다. 저작권 있는 음악을 쓴 건지 아닌지 모르기 때문에. 일단 스타님으로 소개드리자면 뭐 씨발려나? <laughs> 야, 잠깐만 잠깐만. 클마 아님 부마. <laughs> 클마예요 클마. 지금은 무클 한다고 나갔긴 했지만. 아이 씨발, 저, 저, 저 스타 저 새끼 새끼 왜 저땅 끼고 있어? 아, 미친놈이니까 레드도 저걸 왜 껴? 저 댓글에 솜사탕 새끼. 아니 야, 야 이런 거 유튜브에 올리면 어떡해. 나 박제됐잖아. 야, 너 이름 뭐야? 파탄. 이 성의 파탄 병신의 형이 저딴 새끼 끼고 ladder하는 게 찍혔으면 너의 엄청난 우와 김레칼라 카모탄 줄 아시는구나. 어? 너의 엄청난 편집 실력으로 다른 좀비 끼고 있는 걸로 합성을 알아서 잘 해야 될 거 아니야. 아니 너 이래가지고 사회생활 어떻게 할래? 와, 뭐 연애긴 하지만 이제 무서워서 연애도 못 돌리겠다 이제. 나도 모르는 사이에 박제가 되고 있었구만. <laughs> 아, 씨발 존나 웃기네. <laughs> 아씨 존나 웃기네. 아니 사실 스타님 유튜브 보시면 하시는 분들의 웃음이 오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. 대충 많이 웃는다 뭐 그런 뜻이죠? 어, 잠깐만, 니 뭐라 했냐? <laughs> 뭐 이렇게 영상 끝이네요. 재밌네요. 네, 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가시기 전에 구독 버튼 한 번씩, 영상에 좋아요까지 센스! 감사합니다.